안녕하세요. 다이아하우스 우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고강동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학세권이라 학부모님들에게 인기가 좋은 투룸 신축빌라 소개해드릴게요. 고강선사 유적공원과 서서울 호수공원이 가까워 자연과 함께 생활을 꿈꾸셨던 분들이라면 아주 선호하실 만한 곳인데요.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싱크대와 조리 공간이 넓어 생활하시기 편리하실 듯 합니다. 고급 폴리싱 타일로 마감된 바닥은 관리가 용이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겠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집이 더욱 궁금하시거나 방문 예약을 희망하신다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하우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